드드드든뜨 드드드드뜨 드든.
네, 솔저 컷.
Nope.
본격 좀 기다렸다 할까 그러면? 무슨 방 뭐야?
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파트 내에 흡연 문제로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방송이?
흡연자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세달 베란다 화장실 등에서
와, 여기는 이게 나오는구나.
관리사무소.
우리 층은 안 나오잖아.
아, 근데 이거 되게 오랜만에 나오는 거 아니야? 나 모르겠어.
여러분 어때요? 지리산이에요.
여러분 요즘에 밖에 나가는 게 좀 안 되잖아요.
네.
그래서
얼굴이 커가지고 안 빠진다요.
홈 피크닉 하는 거죠.
그러자, 고생했다. Cheers.
Cheers. 인사 인사.
아직.
자, 누구신가요? V앱 중입니다. 네. 자, 저희 <clears throat> 우선 인사드리도록, 제가 리더니까 제가 인사할게요.
네.
포시즈니.
아, 나도 한 입만이라고. 한 입만.
오케이.
아우, 불 너무 세.
이 불이 되게 세요.
아, 그래?
난 솔직히 진짜 좀 더 탄 게 나아.
아, 이거
아니 그러니까 탄 거까지는 아니라.
아, 뭐 이런 건 취향 존중. 왜냐면 나는 취향 내 레시피가 있는데 내가 그거는 좀 취향 존중.
아니, 솔직히 아, 진짜 이것도 형 진짜.
이것도?
아니 이거 맨 이거.
이거 알았어.
날씨 너무 좋아.
약간 추운데?
아, 아니야. 시원하고 좋잖아.
역시 이젠 봄이다.
추워? 그러면 자, 이거 덮고 있어.
<laughs> 이걸 덮으라고?
아.
What concept is this? Alright.
아. 비행기. 아.
오케이. 와, 진짜 뭐라 생각할까?
응?
That was like.